우와!
와!
신난다!
이게 소리가 혼자 해볼게.
오!
우와!
자, 높이 해줘야지, 높이.
여기 위에 올라서 쳐야지.
그래.
소파에 올라가서 다시 소파에 올라가서 자, 불어봐! 한번 다시.
그래.
아니, 다시 여기서 불어봐.
왜?
올라가서. 아니, 이렇게
여보, 다시.
엄마 해줄게. 잠깐만.
그러니까.
아이고, 조금 흘렀다. 자, 올라가. 여기 올라가. 자, 불어.
응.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아빠가 다 터뜨려야겠다! 뭐 계속 나오는데? 너무 잘하는데? 너무 잘하는데?
이거 그냥 있는 거야.
오!
맞아요.
오! 이제 안 나온다. 이제 끝.
아니야. 하나도. 다시 아빠가 해봐.
아빠 해볼게.
와! 비누빵, 비누빵, 와, 와, 야, 야, 와, 와.
우와!
뭐지?
아이고, 지금 미끄러지겠다.
아니, 하나 더 하고.
미끄러지겠는데?
아니, 하나 더 하고.
네! 안 돼! 쟤는 아빠 얼음 불 뻔했어.
이거 먹으면 돼. 내가 다시 들어올 거야.
자, 씨. 아, 이게 아니잖아. 아빠가 지금 방금 안나로 변했잖아. 안 돼! 아, 엘사 언니, 너무 보고 싶었다고! <laughs> 어?
애가 너무 힘든.
채연아, 이게 무슨 냄새지? 초콜릿.
한번 피해줄게. 안녕하세요. 피해줄게요.
갑자기?